지금 앞에까지는 어, HMI 데이터베이스 과정을 삼 단계로 알아봤습니다. 첫째가 접속하고, 그 다음에 insert 추가 query, 선택 query를 만들고, 세 번째는 선택된 query를 보여주는 것까지 보여드렸습니다. 지금부터는 매크로, 어, 이 매크로 만드는 과정입니다. 이렇게. 네, 그럼 처음에 상수 변수를 지정합니다. 변수 형식에는 bool, char, short, int, float이 있는데 여기서는 한 두 개만 하겠습니다. bool, off, t 아니면 f, 일 아니면 영이죠. 그 다음에 여기서 쭉 뜨는데 get date, set date만 하겠습니다. 아, get date는 변수 지정하는 거고 set date는 이제 실행하는 결과입니다. 그 실행을 직접 직접 하는 거고요. 어, 여기까지 하고 그 다음에 변수 지정 A가 B인지 뭔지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쭉 내리면 여기 배열이 있어요. 배열은 지금 넘어가겠습니다. 여러분한테 기본 하면서 이제 수준을 봐가면서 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배열은 첫 번째 거를 지정하고 두 번째 거 지정하는데 에이일, 세 번째 주소 거는 에이투. 그러니까 몇 개죠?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개. 여섯면 에이육이라고 합니다. 이거를 에이육을 이렇게 배열로 해놓으면 자동으로 지정한 게 여섯 개를 지정했다는 얘기예요. 여기 시작점부터 엘비 영이 영, 여섯 개죠. 영, 영, 일, 이, 삼, 사, 오까지 지정한 거예요. 요걸 얘기하는 겁니다. get date는 변수를 지정하는 거, 그 다음에 set date는 실행하는 거, 이렇게 이해하면 돼요. 아, 저는 이제 이렇게 하고 도움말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렇게 해서 if문이 있다. 우리가 생각하는 if문 같습니다. 저 매크로에서 하는 거 이런 식으로 변수 지정한 거를 이렇게 if문 조건문을 써서 그 조건문에 따라서 실행합니다. 실행하면 돼요. 다른 거 없어요. set 실행이죠. 실행, 실행, 실행. get date는 지정문입니다. 어, 영, 이제 지연하는 삼십 초를 연결할 수 있어요. 삼천, 삼만이 돼야죠. 삼천이 일 초입니다. 그러니까 삼십 초면 이거는 delete 삼만이 돼야 합니다. 이렇게 지정할 수 있고, 요 매크로를 여기까지 이제 하는 것만 하겠습니다. 간단하죠, 아주. 예, 몇 개 안 됩니다. 이거 for next도 안 쓰고요. 단지 if 정도만 쓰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만들어 볼까요? 그러면 이제 도움말에 되는 거를 한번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도움말. 도움말은 도움말 보겠습니다. 도움말이 이렇게 쭉 다운로드를 받으시면 됩니다. 사실 어디서 받았냐면 이거는 여기서 받았습니다. 예, 웨인텍에 가서 여기에 매크로 사용자 설명서를 받았습니다. 지금 다운로드에서 가서 예, 가서 받은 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예.
이제 쭉 한번 이제 해볼까요? 매크로 이제 여기서 쭉 갑니다. 여기 다른 거 없습니다. 뭐 한두 개 변수 지정하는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요렇게 돼 있습니다. 요렇게 돼 있고, 어, 십진수가 어떻게, 십육 진수는 어떻게 된다. 뭐 이건 여러분 아실 거고, unsigned로 무조건 하라, 하라 했죠. 제가 여기서 unsigned short 십육 비트는 영부터 육만 오천까지고, unsigned char는 영부터 이백오십오, 팔 비트, 팔 비트고요. 여기 십육 비트입니다. unsigned 아이엔티는 삼십이 비트라고 그럽니다. 여기서 영부터 뭐 이렇게 금액까지 사억인가요? 사십이억인가요? 이렇게까지 하고 이렇게 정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요 변수 지정 이렇게 하는데 이렇게 하면 에러 납니다. 분명히. 예. 또 배열을 이렇게 하나씩 영, 일, 이, 삼, 사 지정할 수 있다는 얘기고요. 요것도 스위치 맞죠. 요거는 그냥, 그냥 알고만 지나가시고 굳이, 어, 설명 안 하겠습니다. 요건 맨 뒤에 나옵니다. 맨 뒤에 나오기 때문에, 어, 스마트팜 할 때는 이거 나옵니다. 지금은 뭐 그제 기초 정도, if 정도만 있다. 그냥 그 정도 한번 하겠습니다. 아, 여기까지 이런 그 다양한 연산자가 좀 되는 거고요. 네, 쓸 수가 있다. 그 다음에 여기도 명령문을 지정할 수 있다. int 변수 지정한다. 예, 그 다음에 여기 if문을 쓸 수 있다. 우리가 조건문을 쓸 수 있는데 여기 때는 잘, 잘 보시면 조건문은 and and예요. and and. and and. 여기면은 and고요. 여기문은 and and입니다. 그러니까 조심할 게 이겁니다. and and를 써야지 조건이 된다는 거 요것만 조심하시고, 나머지는 뭐 케이스문 이런 거 다 없습니다. 이것도 이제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반복문 for next문도 영부터 십까지인데 단계를 이, 이씩 올라가라. 이제 B는 이렇게, 네, 이 변수를 지정하는 것도 있습니다. 여기까지 쭉 하면 이게 전부라 보면 돼요. 전부라 보면 돼요. 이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직접, 네, 직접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매크로를 직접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같이 현재 되어 있고요. 여기서 보면 프로젝트에 보시면 라이브러리 쪽에 보시면은 매크로라고 씁니다. 매크로. 매크로를 클릭합니다. 클릭하면 이와 같이 보여지고요. 여기서 이제 추가를 합니다. 추가를 클릭하면 이와 같이 이제 그 매크로가 하나 만들어져요. 매크로 이름을 제가 지정할 수 있어요. 타이머, 타이머. 예, 저장하겠습니다. 저장 하면 이게 에러가 없어야 돼요. 에러가 없어야 하는 거고, 제가 여기다가 determine 주고 한번 지정해 볼까요? 변수를 dim 한글로 치시면 안 되고요. 영어로 dim A equal은 영, 콤마 B, 콤마 영. 변수를 지정하는 거예요. 그냥 제가 이거는 이거다. C는 영. 앞에 설명서를 보면 C 이렇게 했는데 에러가 나더라고요. 여기서 에러가 이제 에러가 상관이 없는 에러인데 되도록이면 이렇게 해놓고 보겠습니다. 이제 이 변수를 지정했어요. 지금 여기서 저장. 아, determine이 하니까 잘못 에러 난 거죠. 이거 잘못된 거예요, 지금. 그 무슨 에러냐면 요 이게 determine이 아니고 변수 dim이 있으면 안 돼요. 뭘로 쓰면 숏을 써야 돼요. 숏. 네, 변수가 뭐냐면 정수 타입이기 때문에 아이엔티가 아닙니다. 이천, 그러니까 이백오십오 자까지 되는 건가요, 이게? 예, 이거 볼 거, 이거 보세요, 여기. 어떻게 되나? 저장. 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어, 일 아니면 영인 그 비트 있잖아요. 비트는 on 아니면 off잖아요. 그걸 볼로 이제 대체를 한다고 제가 앞에서 설명드렸죠? 그래서 얘를 한번 복사해서 가져보면 하단에 정의됩니다. 이런 식으로 했을 때 지정할 수 있어요. 저장. 네. 이제부터 getDate를 한번 써보겠습니다. getDate. 아, 이럴 때는 두 가지가 있는데 getDate 여기 우리가 이제 하나 이제 목표를 만들어 볼까요? 저장할까요? 저장? 저장하고 닫아 봅시다. 그러면 이 타이머가 있죠. 지금 현재 타이머. 여기서 요걸 눌러보, 눌러보도록 합시다. 여기서 일로 주게. 요거를 누르면은 제가 버튼 하나에 function key가 있는데 하나 만들어 보는 거예요. 앞에 그 교재 약간 차이가 있겠죠. Function key. 그러면 제가 object에 function을 하나 이제 추가했습니다. 그냥 여기서는 그냥 function에 있는데 그냥 확인 누르고 하나 만들어 봅시다. 그냥 이쪽에다가 네, 했어요. 여기 하나 만들었어요. 이제 앞으로 여기다가 매크로 연결할 겁니다. 이제 매크로를 어떻게 연결하면 어, 요 if 이제 클릭할 때마다 하는 거. 그러면 요 변수 지정했잖아요. 이제 여기서 프로젝트에서 매크로 변수 지정한 거를 뭐였죠? 몇 번이에요, 여기가? 엘더블유 오십을 일로 하면 뭐, 뭐가 된다 그랬죠? 데이터베이스가 지정된다 했죠. 이런 경우는 그냥 이거예요. 그냥 일만 A가 A는 일이다. 일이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거를 일로 계속 한 번 누를 때만 하니까 set, set data예요. set data. set data. 몇 번이죠? 이게 오십 번이죠? 오십 번.
네, 오십 번입니다. 제가 이렇게 치면 어떻게 되죠? 변수가 B가 되잖아요. 여기서 바꿉니다. 여기서 바꾸는 거예요. 제가 A가, A는 get data는 지정하는 거고 실행하는 거는 set data라 했죠. 이렇게 하면 어떻게 돼요? A 변수를 이렇게 해서 set data로 지정한 거예요. A가 일이 되도록. 어떤 값이 엘더블유 오십 어디입니까? 여기죠. 요거. 요거잖아요. 요걸 누르면 한 번씩 지정돼요. 이렇게. 그러면 지정된 값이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 한번 버튼을 한번 다시 만들 건데 요걸 요거와 상관없이 이렇게도 실행되겠죠. 만약에 엘비 엘비를 요거를 이제 버튼을 계속 누르고 싶다. 그러면 어떻게 되죠? set, set, set으로 가야겠죠. set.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죠? 엘비 십일을 요거를 십일이 아니고 딴 거로 바꿀까요? 한 이십, 십, 십으로 합시다. 너무 멀리 가면 안 되니까. 요게 on이잖아요. 여기 변수정. 여기 on을 갖다가 이렇게 true 값을 집어넣어줘요. 엘비 십에다가 일이죠, 결국. 얘는 주석 처리는 이렇게 합니다. 얘는 이를 집어넣어 줍니다. 요 값은 A가, A가 몇이죠? 일이죠. 변수가 여기서 숏을 일부터 이, 오까지 지정할 수 있다 그랬죠. 이렇게 변수를 지정할 수 있는데 이건 범위가 이제 I, 아이엔티가 integer가 아니에요. 지금 숏이란 이제 그 변수 지정하는 거예요. 이렇게 합니다. determine 쓰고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이렇게 지정합니다. 그러면 A는 일이기 때문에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요 상태를 한번 볼까요? 이렇게 한번. 네. 그 다음에 여기서 어떻게 하냐면 여기서 에러가 나면 안 돼요. 여기요. 저장하는데 그 다음에 이 함수 있잖아요. 이, 이 함수를 어, 나 이거 못 쳐 라고 분명히 말씀하실 거예요. 변수고 뭐고. 그럴 때는 이거 함수를 보면 제가 만든 함수를 추가할 수 있어요. 제가 한번 해볼까요? 똑같이 한번 해봅시다. 여기서 요 아래다가 요 엘더블유오씨 local base에 있는 거를 똑같이 만들어 봅시다. 여기서 함수를 딱 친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함수가 다 나와요. 이게 다, 이게 다예요. 다 못 써요. 저도 서너 개 씁니다. 서너 개. set data라 했죠. set data. set. S, set.
set data 요거 딱 찍은 다음에 변수 지정합니다. 오, 어, 여기도 온 조광을 해볼까요? 온 조광을 해봅시다. 여기서 온 조광을 한다면 사 엑스라 그랬죠. 사 엑스 여기 나오잖아요. 그 다음에 일 슬라브에 일 하면은 요 자체가 십육 비트 A가 돼가지고 변수 지정이 이렇게 만들어져요. 어때요? 요거는 온습도 조광에다가 집어넣는 거예요. 요거는 엘더블유 오십에다 일을 짜는 거고, 요 조광 사, 일 슬라브 일에다가 A가 계속 연결되는 거예요. 근데 이건 말이 안 되죠. 왜? 온도 값이 나오고 있잖아요. 계속. 네, 데이터 값이 나오는데, 아, 습도 값이 이렇게 하면 안 되기 때문에 이거 주석 처리하고 싶다. 요거는 땡땡. 요거를 저장한 다음에 <clears throat> 봅시다. 네, 에러 없죠. 함수를 다른 함수. 여기 보시면은 내장 함수 중에 getDate 요걸 많이 사용합니다. 두 개. 앞에 setData, getData. get은 지정하는 거고 변수 지정하는 거고, 지정된 값을 그거를 실행하는 거는 setData라고 이제 하면 돼요. 기본적인 데서 요 정도만 학습하면 되지 않겠나. if문 정도. if문을 어느, 언제 쓰, 쓰냐면은 제가 좀 이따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이 가상운전이 있는데 주로 조심할 거 다음 단계는 이거예요. 주기적으로 이렇게 찍은 다음에 요 몇 초죠? 십 곱하기 백이 일 초잖아요. 이거 일 초마다 계속 여기가 실행이 돼요. 실행이 자동으로. 근데 제가 여기 버튼을 만들었잖아요. 버튼. 버튼 만들었을 때는 이거 찍으면 안 되겠죠. 네, 이렇게 한 다음에 한 단계 한 단계 해봅시다. 그래서 다, 다, 다 씁니다. 이제. 그러면 여기 타이머가 하나 만들어졌어요. 그러면 나가게. 이 function key를 가져왔잖아요. 오브젝트에서. 더블 클릭해서 여기를 어떻게 한다고요? 매크로 닫기, 화면 실행. 유형이 화면 알죠? 매크로죠. 매크로 실행. 어떤 매크로? 타이머. 하나밖에 없잖아요. 이제. 요걸 실행하면 저, 적용 누르면 여러분이 여기다 일을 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이게 계속 실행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버튼을 만들 수가 있어요. 매크로를. 그러면 제가 봐서는 이 매크로는 여기서 안에다가 많이 만들 필요 없어요. 그냥 따로따로 만들어서 하는 연습을 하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 이걸 어디에다 쓰냐면은 만약에 이 데이터를 계속 여기 두 가지죠. 하나는 중지 시작을 눌러 버튼을 하나 영 아니면 일. 일이 뭐죠? 일일 때는 실행되게 계속 타이머. 그때는 이렇게 걸면 되겠죠.
여기서 만약에 비트를 영과 이를 하나 만들어 놔요. 여기서 제가 하나 만들어 볼까요? 오브젝트에서 지금 이제 다른 데 실행되는 거를 제가 설명하겠습니다. 여기서는 뭐냐면 데이터 상태를 보여주고 서버 하는 데가 있어요. 근데 이 서버 저장 상태를 선택을 하면 그때부터 이제 이 되는 건데, 여기 세이브를 이렇게 조, 조건을 겁니다. 어떻게 조건을 거냐면 쇼트 다 걸었죠. 엘비 십 네, 걸고 그 다음에 변수 지정을 비씨디를 했어요. 비씨디가 같으면은 뭐 이렇게 하는 건데, 이거는 차지하고 세트 데이터 이렇게 친 거예요. 그냥 조건을 걸어서. 네, 이게 답니다 지금. 그러면 제가 이렇게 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 앞에 있는 거를 좀 이걸 갖고 좀 변환해 볼까요? 네. 이렇게 한 게 매크로가 다예요. 이게 주기적 실행하는 게 한 건데, 여러분한테 나중에 보면 예, 이제 클릭과 안 하고 주기적 실행으로 주로 많이 하, 합니다. 왜냐, 반복 그런 상황이 됐을 때 이렇게 실행해라. 자동으로 하는 거예요. 자동으로. 그럼 제가 한번 기존 걸 가지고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서 보시면은 요거는 버튼이죠. 버튼인데 매크로를 한번 누를 때마다 여기 저장된다 그랬죠. 어떻게 된다 그랬죠? 여기 보시면은 프로젝트에 매크로를 보시면은 타이머를 걸어 놨다 그랬죠. 요 타이머가 이렇게 된다 그랬죠. 이렇게 요거를 주기적 실행이 아니에요. 이렇게 됐습니다. 지금 A가 돼가지고 한번 누를 때마다 여기 연결했어요. 여기요. 요 매크로 이름이 타이머입니다. 타이머. 누를 때 무슨 얘기냐면 변수 A를 여기 세트을 해가지고 지정한 거예요. 여기. 예. 그러면 이런 거 봅시다. 이제부터 이렇게 여기 보시면 주기적 실행을 누를 건데, 요럴 때는 누를 때마다 저장됩니다. 이제 요건 설명 끝났고, 엘비 십이 일일 때, 일일 때, 그러니까 뭐냐면 on 됐을 때, 여기 선택됐을 때는 얘기죠. 요게 자동으로 이게 on 됐을 때만 이게 이제 예, 클릭을 on으로 보시면 돼요. on. 엘비 십을 on으로 봤을 때, 그 다음에 엘비 삼십일은 그때 실행된, 실행되는지 안 되는지 확인하는 거예요. 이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그럼 여기서 데이터베이스를 보시면은 어, 프로젝트 이제 데이터 이력에 가셔서 보시면 몇 번이죠? 이게 변수가 명령이 요 실행되는 게 몇 번이에요? 깜빡하고 깜빡깜빡 한 번씩 이제 하는 게 오십 번이잖아요. 일을 한 번씩 요거잖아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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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게 오십을 이로, 일로 해라. 그러면 오십 번으로 바꿔놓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얘를 오십 번으로. 그러면 여기 영이 있다가 일로 바뀔 거 아니에요? 그럼 얘가 깜빡하겠죠. 그러면 얘를 오십 번으로 바꿉니다. 값을 오십 번. 네, 바꿔놨어요. 이 요거는 뭐냐면 내가 선택하는 거예요. 수동 자동이라 보시면 되고, 여기 이제 off 될 때는 안 되고 엘비가 일이 됐을 때, 그럼 변수를 지정 어떻게 해야죠? 이제 합니다. 여기다 추가합니다. 이제 이렇게 됐죠. 여기다 변수 지정해야겠죠. set data가 아니고 뭘로? 제가 금방 바꿔놨습니다. 어떻게 했냐면 이 변수 지정을 해볼까요? A를 여기가 엘비죠. 엘비. 요건 비트입니다. 비트. 십에 일을 제가 주소 써, 썼어요. 보니까 주소에 쓴 게 없어서 제가 그냥 강제 썼습니다. 십 번. 예, 썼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이제 요게 A가, A가 여기 A가 어디 있어요? 여기죠, 여기. 지정한 거죠. A가 일일 때, 만약에 이게, 어, off에서 제가 눌렀을 때가 일이죠. 얘가 바로 off 됐을 때, on 됐을 때 B는 일, B를 지정했습니다. B는 영인데 short determine인데 변수를 제가 일로 지정하고, 여기서 제가 여기서 어떻게 한다고요? 여기서 B 값을 엘더블유 오십에 이를 지면 어떻게 돼요? 일이 뭐죠? create 문이죠, 이게 에스큐엘에. 그러면 여기를 주기적 실행을 누릅니다. 요거를 이렇게 놓으면 일 초에 한 번입니다. 이렇게 놓으면 어떻게 되죠? 십 초에 한 번이에요. 이래 놓고 한번 업데이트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중지를 하지 마시고 제가 여기서 바로 어, 저장 한번 버튼 눌러볼까요? 에러 하나? 아, if문이 에러 났대요. 잘 보세요. 여기에 if가 쳤더니 and가 없죠. 이럴 때는 end if, end if. 그 다음에 예, 여기까지가 주로 사용하는 매크로의 일부입니다. 여기 봐, 보세요. 그 int show determine 지정했죠. 그 다음에 일과 영을 지정할 줄도 했죠. get data를 지정하는 거 배웠죠. if문 배웠죠. 앞에 설명한 그 워드에서 보여준 내용을 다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럼 저장하고 컴파일 해볼까요? 나왔고 나와서 이제는 이거를 한번 제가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거, 이거가 만약에 오, off, on 됐을 때 계속 데이터 저장되는지 십 초 한 번씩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서 컴파일하고 다시 바뀌었잖아요. 그러면 컴파일해서 이제 에이치엠아이를 올려야겠죠. 다시 업로드합니다. 예, 지금 펌웨어를 완료했습니다. 지금 완료를 쭉 해서 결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닫고 그러면 씨엠티 뷰어를 켜야겠죠. 씨엠티 뷰어를 켜도록 하겠습니다. 예, 씨엠티 뷰어를 켜가지고 이제 새롭게 갱신이 됩니다. 이렇게 쭉 돼서 다시 펌웨어가 되는 중입니다. 예.
그럼 여기 데이터 나왔죠? 요걸 off 때는 아니죠. 그쵸? 저 뭐라 그랬죠? 여기서 매크로에서 요게 on 됐을 때죠. 뭐가? 그럼 스위치로 따지면 다시요. 요걸 약간 옮깁시다. 어, 여기로 따지면 제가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요 스위치가 여기로 따지면 스위치가 어떻게 됐을 때요? 변경됐을 때죠. 네, 변경. 여기서 다시 매크로 보시면은 지금 어떻게 돼 있었죠? 여기 한번 옮겨 봅시다. 여기서 편집을 누르면 여기 getDate A가, A가 이거죠. 십. 십이잖아요. 여기가 십. 하나만 가져와라. 하나. 하나만 갖고 요게 off 됐을 때가 아니고 on 됐을 때, 이렇게 옆으로 돌아갔을 때, 불 됐을 때가 일 때만 주기적으로 십 초에 한 번씩 데이터를 얻다가 엘더블유 오십이 뭐입니까? 에스큐엘문을 보시면은 데이터의 에스큐엘문을 보시면은 여기에 오십을 뭐라 지정했죠? 오십을 요 실행문을 반복해서 추가하라는 얘기예요. 오십, 오십을 일을 식 일을 갖다가 여기에 일이잖아요. 이거 오십 엘더블유 그, 어, 어드레스에다가 거기다 일, 일을 계속하면 어떻게 됐어요? 십 초에 한 번씩 이 문이 실행되는 거예요. 그럼 create 문이, 이거 에스큐엘 문이. 그러면 이 결과를 바로 씨엠티비에서 확인, 확, 확인하겠다는 얘기예요. 그럼 여기 마-, 바뀌었어요. 요거는 뭐죠? 제가 눌렀을 때 여기 일이 되는 거예요. 그쵸? 그쵸? 여기는 매크로가 실행되는 건데 요걸 놨어요. 제가 놓고 하면 깜빡 십 초 일, 이, 삼, 사, 오, 육, 네, 이 이렇게 나왔어요. 계속 이제 이게 저장, 저장되고 있습니다. 저장되는지를 확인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실행 올라가죠. 여기 단위가 사이를 보면 오십사, 영사, 십 초간 계속 추가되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이렇게 깜빡인 거 안 보이나요? 지금 이렇게 보이, 보이고 제가 이걸 내릴게요. 이렇게 해서 매크로를 계속 확인할 수 있어요. 데이터가 뭐 이쪽이나 저쪽으로 하나 이게 실행을 눌러보겠습니다. 예, 이 번호가 올라가죠. 예, 지금 현재 어, order by를 써서 이렇게 좀 제가 에스큐엘을 바꿔놨는데 이게 내림차순으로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 최, 최근 데이터 위로 가게 요 데이터가 이제 변환됩니다. 이 데이터가 계속 초당이든 분당이든 쌓일 수가 있게 만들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걸 뭘로 이용하면 다 매크로로 이용합니다. 여기서 이 매크로를 잘 이용하셔야지 여러분께서 원하는 대로 이게 컨트롤 제어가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어, 여기서 할 수 있는 거는 한 구십 퍼센트 되면 십 퍼센트는 감초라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매크로가 어렵지 않기 때문에 요 정도 선 다시 요거, 그 다음 변수 지정, getData는 지정하고요. 지정된 A를 이렇게 변수는 는는입니다. 는는. 아, 아니면 뭐 꺾기 이렇게 할 수가 있는데 그건 찾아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 가운데는 는입니다. 는 equal B는 이를 지정해서 B는 일로 지정해서 setData 실행입니다. 실행될 수 있도록 엘더블유 오십에다 이를 집어넣어라, 그 얘기입니다. 이런 경우 주기적으로 어떻게? 십 초에 한 번씩. 그러면 데이터가 이렇게 백구 번이죠. 저장됩니다. 아, 여기 뭐 제가 뭐 지워서 그런 모양입니다. 이, 예, 지금 저장되게 할 수 있어요. 예. order by를 어떻게 잘못한 모양이에요. 여하튼지 간에. 그럼 데이터를 이렇게 확인하고 매크로를 짤 수가 있어요. 여기까지를 제가 설명하는 간단한 기본적인 매크로로 마-, 과정을 마치고자 합니다. 예, 다음 과정은 이제 액세스 이 점 영 브이피엔을 그 핸드폰 갖고 외부에서 접속하는 그 세, 셋업 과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